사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 경남은 내륙의 낮 최고 기온이 이십팔 도까지 오르는 등 초여름 같은 날씨를 보였습니다. 오월의 첫날인 내일은 오전부터 밤까지 비 소식이 있겠는데요. 예상되는 강수량은 남해안과 남서내륙에 최대 오십 밀리미터, 그 밖의 지역으로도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로 양이 꽤 많겠습니다. 특히 강한 비바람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거나 우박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곳곳으로 시간당 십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집중될 수 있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경남에 내려진 건조특보는 차차 해제되겠습니다. 내일 아침 창원이 십삼 도, 밀양이 십이 도로 예년과 비슷하겠고요. 한낮에는 창원이 이십이 도, 의령이 이십사 도로 고온 현상이 누그러지겠습니다. 서부 지역도 진주가 십일 도, 합천이 십 도로 출발하는 아침이겠는데요. 한낮에는 산청이 이십일 도, 거창 이십이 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비는 내일 밤에는 대부분 그치겠고요. 토요일에 한 차례 더 비 소식이 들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